엘에이 통합교육구는 오는 십사 일 개학에 들어가면서 학생들에게 한국어 등 이중 언어 프로그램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중 언어를 해주는 게 어, 그렇게 여러모로 유리하고 또 학교 공부에서도 항상 더 먼저 나가는 것 같아요. 점수도 잘 나오고. 네.
이중 언어는 네 살부터 열다섯 살까지 습득하는 속도가 가장 빠르고 어리면 어릴수록 언어의 습득력은 마치 스폰지가 물을 흡수하는 것과 같이 빠르다고 비유했습니다. 한인타운에서는 윌튼 초등학교, 코엔가 초등학교, 그리고 삼가 초등학교 등이 한국어 반이 있고 다른 지역 교육구도 한국어 반이 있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한국어 반을 선택할 경우 에스에이티 투에서 한국어 시험을 볼 수 있어 대학 진학 시 한국어를 제이 외국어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말을 배운 학생들은 고등학교에서 진짜 습득을 많이 했으면 얘네들이 그 에스에이티 코리안도 애들이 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성적이 나오면은 대학교에 들어가는 그런 좀 혜택도 있고, 대학교에 들어가지고 placement 해가지고 클래스를 택하지 않더라도 학점을 인수할 수 있거든요.
일단 한국어 반이 아니어도 글로벌 시대에 맞춰 이중언어 습득은 이젠 기본이 된 만큼 자녀에게 이중언어를 취득하게 해주는 것은 부모의 역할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어 프로그램의 경우 자녀에게 코리안 아메리칸이라는 정체성을 심어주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세들이 정말 한국말을 몰라서 우리, 우리 행사에 누가 축하하러 왔을 때 한국어를 쓰지 않고 영어로 말해줘야 되겠다고 부탁을 한다면은 우리가 말하는 뿌리 교육이나 정체성 교육 그 이상을 우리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인 일 점 오 세와 이 세 학생들이 개학과 함께 이중언어 프로그램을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부모의 지도가 요망되고 있습니다.
그 뿌리 교육을 배워야 앞으로 이 아이들이 이제 커서 미국 주류사회의 세계 무대에서 당당한 바른 지도자가 되고 바른 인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목적으로 한국학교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내일은 개학 기획 세 번째 시간으로 Back to school 시즌을 기대하는 소매업계와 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품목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